안녕하세요, 소보로방입니다. 오늘 소보로방에서 보여드릴 작품은 육이오 전쟁 이후 혼란스럽고 비참한 한국의 상황을 현실적으로 묘사한 이범선 작가의 오발탄입니다. 교과서에 자주 등장해 익숙한 작품이죠. 그럼 이범선 작가의 오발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인회계사 사무실 서기로 일하는 송철호는 일을 마치고 해방촌에 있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다닥다닥 붙어있는 판잣집들 속 집 앞에 도착했을 때 문틈 사이로 가자 라는 쨍쨍한 외침이 들려왔죠. 치매에 걸린 철호의 어머니는 아랫방에 미라같이 야윈 몸으로 누운 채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가자를 외쳐댔습니다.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철호는 알아듣든 알아듣지 못하든 어머니께 인사를 했지만 이제는 어머니께 인사도 하지 않고 윗방으로 슬그머니 올라갔죠. 철호가 온 것을 본 만삭 아내는 부엌으로 갔고 다섯 살 난 딸애는 삼촌이 선물을 사준다 했다며 철호에게 자랑을 했습니다. 철호는 노랗게 뜬 딸아이의 얼굴을 보고 가자 라는 어머니의 외침을 들으며 머릿속 핏줄이 당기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철호는 눈을 꼭 감고 어금니를 꽉 씹었습니다. 저녁 식사 후 집 주변 산등성이에 갔다 온 철호는 집 언저리에서 또 어머니의 가자 라는 외침을 듣습니다. 큰 부자는 아니었지만 꽤 큰 지주로 풍족하게 삶을 살아오셨던 어머니는 남한으로 넘어온 뒤 항상 고향인 이북으로 돌아가자고 말했었죠. 삼팔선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다 육이오 전쟁통에 치매에 걸렸고 제정신을 못 찾은 채 이북으로 돌아가자는 가자 라는 말만 외칠 뿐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딸이 삼촌이 사줬다며 빨간 운동화를 아버지인 철호에게 자랑하죠. 동생 영호는 형 철호에게 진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제대로 살아보자는 이야기였죠. 근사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멋지게 살자고 말이죠. 영호는 대학 삼 학년까지 다니다 군대에 들어가고 제대를 한 뒤 특별한 기술이 없어 직업을 잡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친구들에게 술을 얻어먹으며 그들과 어울려 다녔죠. 철호는 또 영호가 술에 취했구나 생각을 하며 친구들과 어울리는 걸 삼가하라 조언합니다.
하지만 영호는 친구들이 없었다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다며 착한 친구들이라 말하죠. 또 어머니의 가자 소리가 들려오고 철호는 한숨을 쉬며 담배를 뭅니다. 영호는 철호에게 양담배를 권합니다. 하지만 철호는 양담배를 쳐다보고는 자신의 국산 담배를 피죠. 철호는 친구들이 사준 양담배를 피는 영호에게 분에 맞지 않는 담배라 하며 이제 정신을 차리고 취직을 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영호는 전철값도 나오지 않는 월급을 받는 철호를 예로 들며 취직을 해도 달라질 게 없다 말하죠. 그러면서 용기만 있으면 이런 생활을 청산할 수 있다 합니다. 남들처럼 윤리, 관습, 양심, 법률을 벗어 던진다면 잘 살 수 있다 말하죠. 철호는 영호를 꾸짖습니다. 영호는 철호에게 가난하더라도 깨끗이 양심을 가지고 고생을 견디며 살아가는 철호를 존경하지만 철호가 지키는 깨끗한 삶 때문에 가족들의 희생이 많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철호 역시 밤낮 쑤시는 충치 하나를 치료하지 못해 참고 있다고 말이죠. 남들이 다 넘나드는 선을 하층민인 자신들만 지켜야 하는 이유를 찾지 못하겠다 말했습니다. 철호는 억설이라며 모든 부자들이 선을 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영호의 말이 마음이 비틀려서 하는 소리라 하죠. 영호는 형의 말에 동조합니다. 마음이 비틀렸기 때문일 수 있다고. 하지만 조금 더 일찍 비틀렸어야 했다 말하죠. 한강 철교를 폭파하기 전, 누이 동생 명숙이 양공주가 되기 전, 남들이 다 피하던 군대에 자신이 자원입대하기 전에 말이죠. 철호는 인생이 그런 게 아니라 이야기하고 영호는 살기 위해선 어쩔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여동생 명숙이 돌아왔습니다. 철호는 명숙을 무덤덤하게 바라봤죠. 언젠가 퇴근길 철호가 탄 전차 옆에 미군 지프차가 섰었습니다. 그 미군 지프차 안에는 명숙이 타고 있었고 미군이 명숙의 허리를 손으로 끌어안고 있었죠. 그때 전철에 타고 있던 다른 사내들이 명숙을 비하하는 대화를 들었었습니다. 철호는 목구멍이 막힌 듯한 말할 수 없는 슬픔과 분노를 느꼈죠. 그 이후로 철호는 명숙과 말을 하지 않았고 명숙 역시 철호를 본체만채 했습니다. 가족들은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밤새 몇 번이나 어머니가 가자 라는 외침을 했고 아랫방에 있던 명숙이 어머니의 손을 두 손으로 감싸쥐고서 흐느꼈죠.
새벽녘 깬 철호의 딸은 삼촌이 사준 운동화를 만지작거리고 신어보다 철호 어머니의 가자 소리에 놀래 신발을 벗어놓고 잠자리에 듭니다. 사무실에서 일하던 철호는 보리차를 두 잔이나 마셔놓고 또 한 잔을 더 마시려 합니다. 점심을 굶고서 보리차로 배를 대신 채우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때 사무실 심부름꾼 아이가 철호에게 경찰서에서 온 전화가 있다고 전달합니다. 철호는 송영호의 형이냐는 경찰의 말에 맞다 말하고 사무실 사람들에게 잠시 나갔다 오겠다 하죠. 철호는 경찰서로 가며 며칠 전 영호가 했던 이야기를 생각했습니다. 괜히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았을까 걱정을 했죠. 영호의 죄명은 권총 강도였습니다. 어느 회사에서 직원들 월급을 주기 위해 은행에서 돈을 찾고 떠나려는 지프차에 괴한 두 명이 차에 타며 권총으로 운전수와 회사원을 위협했습니다. 차를 으슥한 숲속까지 유도한 괴한들은 운전수와 회사원을 그곳에 내버려 둔 채 시내를 향해 왔지만 금방 경찰에 잡히게 된 것이죠. 그런데 차 안에는 괴한 한 명, 영호밖에 없었습니다. 철호는 형사의 이야기를 들으며 점점 낯빛이 창백해졌고 형사가 데려온 영호를 보기 전까지 맥없이 앉아 있었죠. 영호는 철호에게 법률선까지는 뛰어넘었지만 차마 사람을 쏘지는 못했다며 사람을 쏘아버렸었어야 했다며 괴로워하는 철호를 보며 빙그레 웃습니다. 철호는 경찰서를 나오며 형사에게 또 다른 괴한에 대해 물어보지만 형사는 영호가 끝까지 혼자서 했다고 우기는 중이라고 말해줬습니다. 넋놓고 걷던 철호는 비틀거리며 집 근처까지 걸어왔습니다. 골목길 어귀에서 어머니의 쨍쨍한 가자 라는 외침이 들려왔죠. 철호는 울음을 머금은 채 도대체 어디를 가자는 거냐 소리치죠. 집에 들어가자 명숙이 어딜 그렇게 돌아다녔냐며 언니, 즉 철호의 아내가 위독해 병원에 갔다며 병원에 빨리 가보라 합니다. 아내는 점심때부터 진통이 시작되었지만 계속해서 아이를 낳지 못하다 아이의 팔부터 나와 병원으로 갔다고 했습니다. 철호의 회사로 바로 전화했지만 철호가 자리를 비웠었다는 이야기를 했죠. 무작정 병원에 가려는 철호에게 명숙은 병원 이름을 말해주고 돈을 가져가라며 돈다발을 던집니다. 철호는 돈다발을 보고 명숙을 물끄러미 쳐다보며 오랜만에 명숙에 대한 오빠로서의 애정을 느꼈습니다. 그는 돈다발을 주머니에 집어넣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철호의 등 뒤로 어머니의 가자 라는 외침이 또 들려왔습니다. 아내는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철호는 병원 현관에 한참이나 우두커니 서 있었습니다.
그러다 길거리를 헤매죠. 경찰서 앞에 가기도 하고 길거리 상점들을 기웃거리며 걷기도 하다 치과라고 써있는 간판 앞에 섰습니다. 갑자기 어금니가 쑤시기 시작한 철호는 이 층 치과로 들어갔습니다. 치과의사는 충치가 있던 치아를 뽑고서 철호에게 보여줍니다. 철호는 다른 어금니도 뽑아달라 말합니다만 치과의사는 한 번에 치아 두 개를 빼면 빈혈증에 걸릴 수 있다며 발치를 거부하죠. 철호는 어쩔 수 없이 치과에 나와서 걷다가 다른 치과 간판을 보고 치과에 들어갑니다. 그곳 치과의사 역시 발치를 꺼려했지만 철호가 우겨 발치를 하죠. 길거리로 나온 철호는 간간히 침을 뱉지만 침이 아닌 진한 피가 엉겨서 나옵니다. 빈혈에 비틀거리던 그는 계속해서 길을 걸으며 입안에 피를 뱉습니다. 그러다 이를 뽑은 자리가 쑤시는 걸 느꼈고 관자놀이까지 쑤시기 시작했습니다. 몸에 이상함을 느낀 철호는 집에 가서 좀 쉬어야겠다는 생각으로 큰 길로 나와 택시를 잡습니다. 택시를 탄 그는 해방촌으로 가자고 하지만 곧바로 병원으로 가자고 하죠. 택시가 방향을 바꾸자 다시 말합니다. 경찰서로 가자고 말이죠. 경찰서에 간 택시는 철호를 깨웠지만 철호는 목적지를 말하지 않은 채 가자 라는 말을 합니다. 택시기사는 오발탄 같은 손님이 걸렸다 중얼거리죠. 철호는 잠이 반쯤 든 채 택시기사의 말을 듣고서 진짜 그의 말대로 자신이 조물주의 오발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합니다. 철호의 입에서 흘러내린 피가 그의 와이셔츠를 흥건히 적시고 있었고 택시는 다른 차들의 행렬을 따라 움직이죠. 오발탄은 소설 속에서 여러 가지 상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먼저 동생 영호가 잡혀간 뒤 집으로 돌아올 때 들은 어머니의 가자 라는 소리에 어디로 가느냐 울부짖는 철호의 모습에서 오발탄은 해방촌에 갈 곳 없는 사람들의 삶을 의미하죠. 또한 오발탄은 비참한 결말을 맞이해 양심과 현실 사이에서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철호의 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동생 영호는 지독한 가난을 참지 못하고 양심을 버리게 되는 한 사람을 나타내고, 철호는 가난 속에서도 양심을 가지고 꿋꿋이 살아가려는 한 사람을 나타내며 둘을 대립시킵니다만 결국에는 둘 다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죠. 이렇듯 오발탄은 단편소설이지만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현실을 알게 하고 내면의 방황을 느끼게 하는 소설입니다. 짧지만 긴 생각을 할 수 있게 하는 소설, 소보로방에서 보여드린 이범선 작가의 오발탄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